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빈둥이 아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탄수화물 로딩 또는 글리코겐 로딩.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시합 하루나 이틀 전을 남겨놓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겁니다. 많이 먹어서 몸에 탄수화물 저장량을 일시적으로 늘려놓는 거죠. 왜 평소보다 몸에 탄수화물 저장량을 늘려놓냐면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쓰여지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위에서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탄수화물 로딩을 했는데 오히려 몸이 무거워서 경기를 망쳤다. 또는 갑자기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나서 경기를 망쳤다. 이렇듯 탄수화물 로딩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무작정 따라했다가 이렇게 오히려 경기를 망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탄수화물 로딩을 반대하는 입장인데요. 그 이유를 차근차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바로 체중이 늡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면 이 탄수화물은 체내에 탄수화물 1대 수분 3, 1대 3 비율로 저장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탄수화물 많이 먹게 되면 수분도 많이 그만큼 저장이 돼서 체중이 많이 올라가요. 하루 정도 단식하면 체중이 많이 빠지잖아요. 그럴 때 우리 뭐라고 하죠? 수분이 빠졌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정확한 탄수화물 로딩 방법을 모르는 상태에서 경기 하루 또는 이틀 전에 탄수화물 많이 먹게 되면 몸만 무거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약 일주일을 남겨놓고 탄수화물 양을 확 줄여요. 그럼 몸에 저장되어 있는 탄수화물, 즉 근육이나 간에 저장되어 있는 글리코겐이라고 합니다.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우선 포도당으로 쪼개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혈액에 글루코즈 형태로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이 글루코즈가 근육이나 간에 가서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약 일주일간 탄수화물을 확 줄여버리면 몸에 저장되어 있던 글리코겐이 많이 없어지겠죠.
그럼 몸에서는 보상을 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글리코겐 저장량을 확 늘립니다. 이렇게 탄수화물을 줄여놨다가 몸에서 글리코겐을 많이 요구하게 되면 그때 경기 하루나 이틀 남겨두고 탄수화물을 섭취함으로써 일시적으로 글리코겐 저장량을 많이 늘리는 거죠. 이게 바로 글리코겐 로딩 방법입니다. 시합 하루나 이틀 남겨놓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방법이 잘못된 방법이란 얘기죠. 제가 탄수화물 로딩을 반대하는 두 번째 이유, 우리처럼 아마추어 러너들에게는 그렇게 필요한 방법이 아닙니다. 운동 강도에 따라 탄수화물과 지방을 쓰는 비율이 조금씩 달라지게 돼요. 100% 탄수화물을 쓰고 100% 지방을 쓰고 이런 경우는 없고요. 탄수화물과 지방, 단백질의 사용 비율의 차이가 날 뿐입니다. 고강도일 때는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쓰는 비율이 높고 저강도일 때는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비율이 되게 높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라톤 선수들은 어때요? 그런 엘리트 선수들은 몸에 지방이 많나요? 적나요? 지방이 별로 없죠. 두 번째로 마라톤 선수들은 강도가 낮은가요? 높은가요? 되게 고강도란 말이에요. 이 강도라는 거는 당연히 상대적인 거긴 하지만 마라톤 선수들도 자기 개개인 능력에 비해 강도가 높은 강도로 계속 뛰게 됩니다. 그래서 글리코겐, 탄수화물 에너지원이 많이 필요한 거고요. 하지만 우리들은 어떻죠? 우선 에너지로 쓸 수 있는 지방이 몸에 많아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뛰다 보면 지치죠. 그러면 강도가 떨어지죠. 속도가 떨어지잖아요. 그렇게 될 때는 우리는 지방을 에너지로 쓰게 됩니다. 근데 우리 몸에 지방 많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굳이 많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몸에는 개인차는 있긴 하겠지만 평균적으로 간에 100g, 근육에 400g, 총 500g의 글리코겐이 저장돼 있어요. 글리코겐 500g이면 칼로리로 환산했을 경우 약 2000kcal입니다. 많이 저장돼 있죠. 그러면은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 게 제일 안정적인가? 저의 생각은 경기 당일 한 2시나 3시간 전에 위에 전혀 부담이 안 주는 음식을 먹겠어요. 주스 같은 거보다는 100% 내가 짜서 먹은 착즙한 과일 주스 또는 위에 전혀 소화하는데 부담이 없는 미숫가루나 죽 같은 이런 음식을 먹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겐 뭐가 있죠? 바로 에너지젤이 있죠. 에너지젤. 에너지젤을 많이 챙겨서 뛰다가 허기를 느낀다, 혈당이 많이 떨어져서 허기를 느낀다, 그럴 때 한 개씩 한 개씩 먹어주면 충분합니다. 올바른 방법도 잘 모르고 무작정 따라했다가 몸만 무거워지고 배탈 나는 이런 카보 로딩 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카보 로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콜인했습니다. 오늘은 13.6km 뛰었고 페이스가 5분 56초입니다. 오늘은 인빈서블 2 리커버리 할 때 신는 운동화입니다. 어저께 등산을 했는데 산행 코스가 어렵기보다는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